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새해 맞이 첫 lookbook입니다. 이번에도 정말 다양하게 옷장을 탈탈 털어왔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룩은 제가 좋아하는 드뮤어랑 긱시크를 조합한 룩인데요. 깔끔한 스트라이프 셔츠에 블랙 미니스커트, 그리고 같은 컬러로 이제 벨트랑 부츠도 매치해줬고 아우터로는 블랙 울 자켓을 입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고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어가지고 호불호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코디로 넣어봤습니다. 자켓은 The HerE 제품입니다. 기본 오버핏 울 자켓인데요. 제가 이런 자켓 진짜 많은데 얘는 핏이나 디테일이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었던 자켓입니다. 안감까지 신경 써서 잘 만들어진 자켓이고 이렇게 뒤트임도 있고요. 핏은 완전 아빠 자켓 같은 오버핏이 아니라 딱 적당한 오버핏이에요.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는 오버핏이고요. 안에 이너를 두꺼운 거는 못 입고 얇은 거를 입어줘야지 핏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소재도 너무 좋고 생각보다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기본 없으신 분들, 깔끔한 출근용 자켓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진짜 추천할게요. 너무 예뻐요. 셔츠도 The HerE 제품이고요. 이게 기본 스트라이프 셔츠인데 가슴 부분에 깔끔하게 로고 박혀있고 허리에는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cuffs 디테일이나 단추 같은 게 확실히 좀 저렴한 제품들보다 디테일도 예쁘고 소재도 훨씬 더 좋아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툭 걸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소매도 살짝 걷고 단추도 좀 이렇게 잠궈서 입는 게 예쁜 셔츠고요. 허리 라인이 잡혀 있어가지고 완전 말라 보여요. 근데 또 이게 막 쪼이거나 막 불편한 핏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활동하기도 편해서 너무너무 좋아요. 이런 거는 하나 있으면 정말 주구장창 뽕을 뽑는 기본템이라서 추천해드릴게요. 스커트는 베이델리 제품이고요. 이게 안감도 잘 돼 있고 퀄리티가 나름 괜찮더라고요. 특히 이 양쪽 주머니랑 벨트고리가 있어서 오, 저렴한데도 괜찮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핏은 딱 기본 H라인 스커트인데 밑이 살짝 넓어져가지고 허벅지가 얇아 보이는 핏이고요. 얘가 골반에 걸치는 low rise라서 저 같은 골조비들한테는 살짝 클 수도 있어요. 이게 기장은 많이 짧지는 않지만 뒤에가 살짝 뜨기 때문에 속바지 입어주셔야 되고 여기다가 벨트 딱 해주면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이 밋밋한 느낌이 사라져서 좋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기본, 완전 기본 아이템이라서 봄까지도 주구장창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고 갈게요.
부츠는 루루서울 제품이고요. 기본 블랙 롱부츠인데 양쪽에 이렇게 아일렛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굽은 4cm 정도 되고요. 되게 부드럽고 가벼운 인조가죽 소재예요. 앞코는 얄쌍하고 동글동글한 느낌입니다. 신었을 때 이게 다리도 얇아 보이고 예쁘기는 한데요. 그 모델 컷을 보면 분명 리본이 엄청 길었거든요. 근데 제 거는 짧은 거예요. 근데 다른 분도 문의를 남겼길래 보니까 원래 이렇대요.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아쉽고요. 크게 나온 편이라서 전 정사이즈 했고 발볼이 넓은 편인데도 편하게 맞았습니다. 이게 예쁘기는 진짜 예뻐서 추천할게요. 네, 추천! 두 번째 룩은 고급미 가득한 라떼에 휘핑크림 올린 듯한 색감의 룩입니다. 소재랑 색감이 완전 고급스러운 베이지색 롱코트에 아이보리 색상의 볼레로랑 베이지 컬러 원피스를 매치해줬고요. 이게 tone on tone으로 되게 부드럽고 안정감 있는 그리고 따뜻해 보이는 코디를 해봤습니다. 뭔가 단정한 청담동 며느리룩 느낌? 그치만 여기에 사랑스러운 느낌도 한 스푼 있어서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코트는 니아운 제품입니다. 정말 오래 기다려서 받았고요. 고급스러운 캐시미어 혼방 소재에다가 색감까지 너무 예쁜 롱코트입니다. 안감부터 단추, 주머니까지 퀄리티 너무너무 좋고요. 뒤트임 있어서 활동도 편하고 이 끈으로 묶어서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기장은 162 기준으로 종아리 중간보다 살짝 밑에 오거든요. 그래서 꽤나 좀 맥시한 편이고요. 화면으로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소재가 미쳤어요. 이게 물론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한데 백화점 코트 저리 가라 할 만한 퀄리티고요. 얘는 단추를 다 잠궈서 입는 게 더 예쁘고 여기 끈을 매줘도 되는데 이게 벨트고리 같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좀 예쁘게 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끈은 잘 안 쓸 것 같고 특히 웜 톤이신 분들 있죠. 진짜 이거 입으면 얼굴빛까지 밝아지니까 있을 때 사세요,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너는 필로트의 두 가지 제품을 레이어드 해줬는데요. 먼저 이 후드 볼레로는 머플러랑 후드 그리고 볼레로가 합쳐진 독특한 제품이에요. 깨끗한 아이보리 색상의 울 100%라서 굉장히 따뜻하고 고급스럽고요. 마감이나 모든 부분에서 그냥 고급짐이 뚝뚝 흐릅니다. 착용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쪽으로 넘겨주기. 그러면 언밸런스하게 한쪽은 이렇게 흐르는 느낌으로 연출 가능하고요. 이게 후드도 그냥 멋으로 달린 후드가 아니라 머리를 이렇게 폭 감싸줘서 따뜻하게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팔에 넣지 말고 이게 그냥 숄처럼 둘러줘도 예쁘거든요. 저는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진짜 고급스럽지 않아요?
요거는 겨울에는 아우터 위에 걸쳐주셔도 좋고 봄에는 단품으로 활용해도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라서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추천해드릴게요. 원피스도 필로트 제품이고요. 각각 다른 소재의 니트랑 스커트가 붙어있는 원피스입니다. 파인울 100% 소재라서 고급스럽고 스커트 소재도 광택이 고급스러워요. 뒤에 끈으로 여러 가지 연출도 가능합니다. 핏은 이렇게 일자로 차르륵 떨어지는 핏이고요. 이거 그냥 이렇게 툭 하나만 걸쳐도 돼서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사실 이게 너무 예뻐서 받은 거는 아니었는데 확실히 이제 30대 중반이라서 그런지 뭔가 이렇게 심플하고 소재가 고급스럽고 편한 옷이 좋은 것 같아요. 만약 제가 <laughs> 아기가 있었다면 등하원 룩으로 뽕 뽑았을 것 같은 그런 원피스고요. 몸에 닿는 촉감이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추천! 신발은 에이블리에서 구매했고요. round toe의 기본 메리제인 슈즈고 소재는 광택감 있는 벨벳 소재입니다. 안에 쿠션이 빵빵하게 들어있어서 플랫인데도 폭신한 편이고요. 신발이 정말 가벼워요. 그래서 그냥 양말 신는 느낌이에요. 신으면 이런 느낌이고 저는 반 사이즈 up했는데 끈을 안 빼도 신고 벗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발볼, 발등 부자다, 양말을 두꺼운 거 신을 거다 하시는 분들은 반 사이즈 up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착화감도 너무 좋고 사실 이런 플랫 슈즈는 비싼 거 사면 막 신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신을 플랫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세 번째 룩은 제가 사랑하는 빈티지하고 러블리한 무드의 룩인데요. 버건디 컬러의 빈티지한 가디건에 이너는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게 입어줬고 밑에는 살랑살랑한 쉬폰 스커트를 매치해서 좀 러블리하고 귀여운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약간 추구미가 그 모리걸이신 분들이 잘 어울릴 것 같은 룩이고요. 그냥 너무 귀엽습니다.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가디건은 썸에어버터에서 보내주셨고요. 버건디 컬러에 눈꽃이랑 하트 패턴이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는 도톰한 가디건이에요. 귀여운 포인트가 막 여기저기 들어가 있고 새 거지만 빈티지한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옷입니다. 핏은 적당한 오버핏이고요. 이게 소재가 도톰하고 약간 동그랗게 떨어지는 디자인이라서 입었을 때 이렇게 아방하게 귀여운 핏이 나옵니다. 얘는 단추를 다 잠궈서 입어도 귀엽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스커트에 입었지만 그냥 청바지에다가 어그 딱 신어줘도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디건 너무 예뻐서 강추!
이 스커트는 CN 세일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여름 스커트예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추울 수 있는 소재인데 그냥 예뻐서 샀습니다. 근데 이거 밑단이 진짜 실밥 <laughs> 무한 굴레예요. 아무리 정리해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이 원단 자체가 너무 예쁘고 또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입기로 했습니다.
핏은 여유로운 핏이라고 하는데 그렇진 않고 그냥 적당한 핏이고요. 이게 밴딩이 너무너무 짱짱해서 한 66까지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하늘하늘한 소재가 두 겹으로 덧대져 있어가지고 걸을 때마다 막 이렇게 살랑살랑 나풀나풀한 느낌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이지만 이런 거 청바지 위에나 원피스 밑에다가 이렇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잘 산 것 같아요. 실밥은 <laughs> 가위를 들고 다니면서 제가 계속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가방은 쥬바인 제품인데요. 고급진 스웨이드 소재의 올해의 색상, 모카무스 컬러라서 트렌디한 느낌이 아주 낭낭한 보부상 백입니다. 이 가방이 진짜 최고인 점은 수납력이거든요. 맥북 그냥 거뜬히 들어가고 다른 소지품 다 넣어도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목도리나 얇은 외투까지는 그냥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바닥이 탄탄해서 처짐도 없는 편입니다. 이게 가방이 좀 크다 보니까 몸에 완전 착 붙는 편까지는 아닌데 착용감도 괜찮은 편이고 두꺼운 아우터를 입어도 이거 끈 조절해가지고 불편하지 않게 다닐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가방이 진짜 가벼워서 보부상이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네 번째 룩은 멋쁨이 잔뜩 묻은 보이시한 느낌의 워크 자켓 룩입니다. 오버핏 워크 자켓에다가 니트 후드, 그리고 데님이랑 체크 스커트까지 레이어드를 해가지고 힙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확실히 제가 머리를 자르고 나서는 이런 룩이 더 잘 어울리기도 하고 저한테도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딱 요즘 감성, 느좋 가득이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룩입니다. 아우터는 이예 제품입니다. 오버핏 워크 자켓인데 안감이 체크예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안쪽이랑 바깥쪽에 포켓이 6개나 있어서 수납력까지 짱짱한 자켓입니다. 소매는 버튼으로 통 조절도 가능하고 얘를 이렇게 접으면 체크 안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핏은 완전 오버핏입니다. 이거는 평균 체격인 남자분들한테도 좀 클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워낙에 이제 오버핏을 좋아해서 저한테는 괜찮았고요. 그리고 이게 막 떡돼 있어 보이는 오버핏이 아니라 이렇게 예쁘게 밑으로 쭉 떨어지는 핏이에요. 얘가 주머니도 진짜 많고 또 이게 주머니가 커가지고 커피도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자켓 너무 유니크해서 이거는 남자친구랑 커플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보다 더 힙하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습니다.
안에 입은 후드는 무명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알파카 혼방 소재의 니트 후드예요. 저는 뭔가 이 남성복에서 주는 핏이나 느낌이 좋더라고요. 뭔가 절제된 느낌? 그리고 이게 핏도 여성복에서 나오는 오버핏이랑 좀 달라요. 그래서 얘는 남성용인데 조금 크롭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기장은 별로 안 길고 통은 좀 넓게, 그리고 이렇게 차르륵 흐르는 느낌이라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게 모자도 머리를 이렇게 폭 감싸주는 핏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요즘 진짜 자주 입는 후디라서 추천해드리고 갈게요. 밑에는 두 가지 제품을 레이어드해서 입어줬는데요. 바지는 마뗑킴 데님인데 이게 무슨 콜라보 제품이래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워싱이 멋들어진 빳빳한 중청 컬러 데님이고 얘는 뒷모습도 예쁩니다. 핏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기장은 저한테 좀 길어가지고 신발 굽 있는 거 신어줬고요. 와이드하게 일자로 쭉 뻗어내려오는 핏이라서 다리도 진짜 길어 보이고 이게 소재가 빳빳한 느낌이라서 이 뭔가 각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이게 뒤에 엉덩이 부분도 너무 예쁘고 색상도 약간 FW에 최적화된 데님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추워 보이지 않게 지금부터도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서 추천할게요. 지금 시즌오프 중이니까 달려가세요, 여러분. 스커트는 아까 그 이예 제품이고요. 이게 얇은 wrinkle 원단이라서 단품으로 착용하기는 좀 어렵고 이렇게 여기 있는 단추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끼워서 레이어드 해주면 예쁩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그냥 일직선으로 단추를 끼워줍니다. 그럼 이렇게 H라인으로 감싸주는 스커트 모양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 단추를 어떻게 끼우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모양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 가지가 아니라 입맛에 맞게 여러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또 체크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볍게 둘러주기만 해도 굉장히 힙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추천해드리고 갈게요. 신발은 퍼지 스튜디오의 니르 라인 로퍼입니다. 이런 통굽 구두화 스타일 신발인데요. 이게 굽이 5cm 정도라서 키가 굉장히 커지는데 대신 엄청 무겁습니다. 신었을 때 앞코가 길쭉하고 위로 살짝 올라오는 스타일이라서 긴 바지랑 매치하면 예쁘고요. 착화감은 오래 신지만 않으면 나쁘진 않은데 이게 저같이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신을 때 엄청 빡빡해요. 그래서 신는 게 좀 불편합니다. 그치만 가격 대비 퀄리티 나쁘지 않고 힙하고 어떤 바지에도 다 잘 어울려서 추천하고 갈게요. 대신 제가 나가서 오래 걸어보니까 발이 조금 피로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룩은 약간 이르지만 초봄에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좀 화사한 룩인데요. 아이보리 컬러의 트위드 자켓에 이너로는 블라우스랑 비스티에 입어주고 여기 브라운 컬러 스커트까지 매치를 해줬어요. 뭔가 여성스러우면서 러블리하고 또 사람이 화사해 보이는 룩이라서 소개팅 룩으로 딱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누가 저 대신 입어주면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켓은 유이너스에서 구매했고요. 따뜻한 아이보리 색상의 약간 보글보글한 트위드 소재의 자켓이에요. 이게 몸 안쪽에는 전체 다 솜으로 돼 있어서 생각보다 엄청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따뜻해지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핏도 너무 예쁘죠? 이게 카라가 없어서 목이 되게 길고 시원해 보이고 기장도 딱 예쁜 기장이에요. 이게 단추를 다 잠궈도 예쁜데 그냥 풀어서 내추럴하게 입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회색도 있었는데 아이보리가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했는데 받아보니까 왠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청바지에 그냥 툭 걸쳐줘도 예쁠 것 같아서 추천하고 갑니다. 이너는 두 가지 레이어드해서 입어줬고요. 먼저 블라우스는 유이너스에서 같이 구매를 했고 깨끗한 화이트 컬러에다가 프릴이 이렇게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좀 여성스러운 느낌의 블라우스입니다. 이게 그냥 입으면 되게 벙벙한 핏이거든요. 그래서 팔 좀 걷어주고 모양을 좀 잡아줘야지 예쁜 핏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그냥 입어도 예쁘긴 한데 이렇게 바지 안에 넣어 입으면 좀 더 깔끔한 느낌이고 이게 손목 밴딩이 진짜 짱짱해서 절대 안 흘러내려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있으면 레이어드하거나 단품으로도 예쁘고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라서 잘 산 것 같아요. 비스티에는 제가 대구에 있는 비무드라는 옷가게에서 샀거든요. 제가 배송이 안 와가지고 대체품으로 급하게 산 건데 나름 퀄리티도 괜찮고 가격도 진짜 저렴했어요. 그래서 얘가 핏도 예쁘고 이게 색깔이 세 가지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2만 원대 이 정도면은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대구 사시는 분들은 비무드 가보세요. 추천할게요. 치마도 코튼제이라는 옷가게에서 샀거든요. 얘는 되게 얇은 골덴 소재의 스커트예요. H라인인데 앞에 살짝 트임 있고 안감도 너무 잘 돼 있고 주머니도 있고 3만 원대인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 입으면 핏도 너무 예쁩니다. 이게 깔끔한 H라인인데 끝부분이 살짝 퍼져가지고 다리도 얇아 보이고 앞에 이렇게 트임이 있잖아요. 그래서 활동하기도 편합니다. 이게 두껍지 않은 소재이기 때문에 봄에도 입기 좋을 것 같고 색상도 너무너무 예쁜 그 모카무스 색상이라서 추천할게요. 이것도 대구 사신다면 한번 try 해보세요.
마지막 룩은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코이찬 룩의 두 가지 버전입니다. 먼저 꾸밈 50 버전. 브라운 컬러 코이찬에 바라클라바랑 빵실빵실한 후리스 바지까지 입어줬어요. 여기에 어그까지 신으니까 히터도 안 틀었는데 진짜 덥더라고요. 그래서 두꺼운 아우터 필요 없다. 코이찬이 짱이에요. 이 코이찬은 제가 좋아하는 위아라는 도메틱 제품이고요. 도톰한 우론방 소재라서 너무너무 따뜻하고 여기저기 귀여운 포인트들이 오다다닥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two-way 지퍼 합격, 주머니 합격, 시보리 짱짱 합격. 그냥 완전 내 스타일. 핏은 완전 오버핏은 아니고 적당한 오버핏이고요. 이 색상 배색도 너무 귀엽고 럭비 선수 그려진 게 완전 개큰 포인트. 그리고 싸구려 니트 재질 아니라 브랜드 제품만큼 고급스럽고 올해의 컬러가 또 모카무스 아닙니까? 얘도 딱 모카무스 재질이라서 완전 추천하고 갈게요. 자, 여러분, 제가 남극에서도 살아남을 바지 추천해드릴게요. 이게 전체 후리스 재질 바지인데 보이시나요? 이 엄청난 두께? 완전 두껍고 이불보다 더 따뜻해요. 밑에는 스트링으로 두 가지 연출 가능하고 뒤에는 이렇게 귀엽게 포켓도 있어요. 얘가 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 한 28까지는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피부에 닿는 촉감도 수면 바지처럼 너무너무 폭닥합니다. 밑에 끈 조여주면 바닥에 끌리지도 않아서 너무 좋아요. 저는 삿포로 갈 때 <laughs> 입으려고 이거 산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추천. 이거 다른 색상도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세요. 마지막 룩은 그냥 꾸밈 한 20? 그냥 저 그 자체인 룩인데요. 인스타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 진짜 많이 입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그냥 유미다. 그냥 저의 애착 코디고요. 이거 입으면 제가 <laughs> 자주 가는 단골 카페 사장님이 맨날 예쁘다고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의 피부가 된 코디입니다. 이 코이찬은 라케이크 제품인데요. 이거 제가 너무 많이 입었더니 보풀이 좀 펴있는데 <laughs> 제거를 좀 해야겠어요. 이거는 울 아니고 아크릴인데 워낙 도톰하다 보니까 보온성도 좋고 이 패턴이 진짜 유니크해서 예쁩니다. 핏은 꽤 많이 넉넉한 오버핏이고요. 주머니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예뻐서 괜찮아요. 얘는 그 코이찬 특유의 무겁고 답답한 느낌 있잖아요. 그게 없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옷이고 컬러도 딱 예쁜 브라운과 레드가 섞여서 너무너무 유니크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따뜻해지면 이제 단품으로 입기 좋아서 추천하고 갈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